오늘 아침에 일어날 때 굉장히 피곤해서 일어나기가 싫었다. 요즘 들어서 내가 좀 예민해지고 짜증이 좀 늘었다. 뭘 생각할래도 금방금방 생각이 안 난다. 이런 것들이 번아웃 증상의 시작입니다. 조금 더 진행이 되면 머리가 아프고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소화가 안 되면서 이거 내가 어딘가 아픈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들어가게 되죠. 번아웃에 빠지면 감정이 소진됩니다. 재밌는 게 없어요. 즐거운 걸 봐도 나쁜 걸 봐도 감정은 그저 무덤덤하죠. 냉소적이 됩니다. 우리들 흔히 현실을 자각하는 타임이라고 그러죠. 현타 온다 그러지 않습니까? 열심히 하다가 어느 순간 이 일의 의미를 전혀 모르겠다는 느낌이 드는 순간이 직장인의 번아웃 증상입니다. 그래도 나 20년 충분히 살았으니까 그냥 일찍 좀 편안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살랜다 하는 분들은 이렇게 하세요. 자극받지 마시고 이런 강의 들으러 오지 마세요. 이걸 받으면 뇌가 활성화가 되니까 건강해져요. 감정적으로도 아주 메마르게 살아야 되고요. 음식은 차가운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집 앞에 있는 마트에서 사서 따뜻하게 만들지 말고 차가운 그대로 드시고, 술, 담배 아직 안 하시는 분들 많죠? 오늘 시작하세요. 그러면 번아웃이 금방 올 거고 뇌는 금방 늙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우리는 자존감이 떨어져요. 자존감 얘기 이제 지겨우시죠? 자존감 얘기하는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우리 공유, 아이유, 현빈, 자존감이 좋겠죠. 잘생기면 좀 자존감이 좋은 것 같아요. 많은 연구들에 의하면 돈, 외모, 성취 다 중요한데 결국은 내 가족을 포함한 특히 나 자신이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얼마나 되느냐, 그게 자존감의 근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아무리 부자래도, 아무리 성취를 잘했어도, 아무리 잘생겼어도 자존감은 바닥인 경우가 있다는 얘기예요. 현명한 사람은 그래서 옆 사람하고 나를 비교를 안 한대요. 옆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나의 과거와 지금의 나를 비교한답니다. 19살 때 제 모습과 지금의 제 모습을 비교를 하면 그때보다는 한결 깔끔해졌어요. 그때보다는 조금 덜 게을러요. 나는 그래도 좀 나아가고 있어 라는 생각이 제 자존감의 근원인 거죠. 19살 때는 아무도 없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제 동갑내기 부인이 저 예뻐해주고 매일 아침 토닥토닥 해주고 가서 잘 돈 벌어오래요. 그게 제 자존감의 근원이에요. 타인하고 비교를 하면 힘든 순간이 좀 있겠죠. 자칫 잘못하면 자기 연민에 빠져들 수 있어요. 나는 불쌍해. TV나 각종 미디어에서도 나는 불쌍한 사람이라니까 나는 분노해도 되고 누가 나를 와서 좀 도와줘야 돼. 내가 노력하는 건 한계가 있으니까.
이걸 자기 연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기 연민은요, 근본적으로 누군가를 존중하는 그 존중이라는 말이 빠져 있어요. 존중이 빠진다는 얘기는 책임을 묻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엄마가 아들을 키울 때 연민을 하면, 아이를 동정을 하면 공부를 대신해 줘야 돼요. 숙제도 대신해 줘야 되고 가방도 대신 들어줘야죠. 존중을 안 하니까. 존중을 하는 부모라면 잘 할 수 있게, 본인이 스스로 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 게 건강한 부모겠죠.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스스로를 존중하지 않으면 나는 책임이 없어, 나는 그냥 불쌍한 사람이니까 라는 생각을 하고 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지금 처한 상태가 사실은 최악은 아니에요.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내가 배운 게 있어요. 그 인간한테 내가 많이 당했는데 사실은 난 앞으로 그 인간처럼 안 하고 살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내가 배운 게 있어요. 그리고 내가 불쌍하다 그래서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요, 나 도와줄 사람 아무도 없어요. 사람이라는 건 그래도 뭔가를 하려고 움직이고 조금이라도 하는 사람을 도와주지, 아무것도 안 하고 늘어져 있으면서 나 도와줘야 돼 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무서워서 못 도와줘요. 왜? 언제 어디까지 도와줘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자기 연민은 이겨내야 되는 겁니다. 차라리 우울증에 걸리면 병원에 좀 다니겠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울분에만 빠져 있는 경우도 많아요. 울분이라는 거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울하진 않아요. 근데 왠지 억울해. 이 일은, 요새 상황은 나 때문은 아닌데 뭔가 좀 불공정해요. 누군가가 이거 책임을 져야 될 것 같은데 딱히 누군가한테 책임을 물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화가 좀 나고 씁쓸해요. 이걸 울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고통을 저 사람도 똑같이 겪었으면 좋겠는데 그냥 그 상상만 해도 기분이 좀 나아져요. 이게 울분이에요. 그냥 두면 어딘가로 터지죠. 어떻게 터지냐? 내부로 터지면 우울증이 되고요. 외부로 터지면 묻지마 폭력 또는 분노 조절 장애 이런 걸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아니다. 난 성격이 너무 착해서 울분까지도 잘 표현을 못하고 살아요. 그런 사람은 그냥 늘어집니다. 게을러져요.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처럼 보이죠. 근데 연구들을 통해서 보면 성실한 사람들은 번아웃도 덜 된대요. 오히려 열심히 사는 사람들, 그 다음에 일을 그냥 하루하루 자기 일을 하는 사람들은 번아웃도 덜 되고 우울증도 덜 되고 무기력증도 덜 된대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흔히 게으른 거는 또는 성실한 거는 부지런한 거는 타고난 성격이라고 얘기들 하잖아요. 아우, 걔가 원래 좀 어릴 때부터 게을러.
그런데 일할 때, 공부할 때 관련된 성실성은 타고나는 게 아니래요. 훈련, 그 다음에 결심. 훈련과 결심을 통해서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거라는 거를 잊지 마셨으면 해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한테 필요한 거, 특히 젊은 이들은 나의 노력을 습관으로 만드는 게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누구나 다 게을러요. 저만 코알라가 아니고 여러분들 중에 아주 많은 숫자가 코알라 내지는 나무늘보입니다. 안 그러려면 습관을 만들어야 돼요. 어떻게 하냐? 일단은 쉬어야죠. 푹 쉬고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을 걸어야 되는데 그냥 쉬기만 하는 게 아니라 걷고 산책하고 햇빛 보고. 나라 연구들을 다 조사를 했어요. 빅데이터 분석을 했더니 그럼 어떤 운동을 하냐? 난 운동 별로 안 좋아해. 일주일에 3일 이상 적어도 30분 이상씩은 걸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중에서 어떤 사람은 등산 좋아하는 사람은 등산하시고요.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자전거를 타세요. 최소한 하루에 30분 이상씩은 걸어라. 근데 다만 쉴 때는 조건이 있어요. 내가 하던 것과 좀 다른 방식으로 쉬어야지 맨날 맨날 컴퓨터만 보던 사람들은 쉴 때 스마트폰 보고 쉬면 안 쉬어집니다. 다른 일을 하셔야죠. 몸을 쓰던 사람이라면 쉴 때는 좀 누워서 쉬는 것도 괜찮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한 번 쉬면 사람은 다시 일어나기 힘들어요. 그래서 쉬는 시간을 좀 정해놓고 쉬셔야 되고, 네 번째, 나 쉰다고 내 주변 사람들의 희생을 담보하지 말아라. 남편들이 많이 그래요. 일 끝나고 똑같이 퇴근하면서 부인 보고 집안일 다 하라 그러고 자기는 쉬는 남편들이 있거든요. 제가 그랬어요. 이기적인 쉼은 하지 말아라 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